안녕하십니까. 2021년 11월 26일 불마켓TV의 김도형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길이 좀 막혀서 조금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오늘 제목은 신기술들의 활약으로 시장에 대한 부분이 좀 바뀐다. 시장의 변화는 시작한다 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 중심에는 메타버스, NFT, 자율주행이라고 하는 최신 기술들의 협약으로 인해서 진행되고 있는 시장이 있어요. 우선 또 시장을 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미국 시장은 추수감사절로 인해서 휴장이에요. 좋아요. 우리도 많이 쉬니까. 그래서 별로 볼 게 없어요. 그래, 얘네 말고 그냥 우리나라 시장을 봐야 되는데, 전일 시장을 봤을 때는 메타버스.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나라 시장을 봤을 때 전일 시장을 본다라고 한다면 여전히 NFT, 메타버스, 게임주들에 대한 흐름이 상당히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생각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반도체, 반도체, 반도체라고 제가 굉장히 여러 번 막 부르짖었는데 안 가요. 짜증나게. 근데 하나 마이크론 같은 경우로 보면은 조정을 받는 게 아니고 눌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한미반도체는 제가 포트에는 없어요. <clears throat> 근데 정말 좋은 회사거든요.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이 갭에 대한 부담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갭을 메꾸고 더 밀리네요. 그래서 이제 반등에 대한 타이밍이 좀 어느 정도 온 것 같아요. 근데 여러 가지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반도체가 못 오르는 이유 자체가 약간 정치적 얘기를 살짝 띄우면 지금 정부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갖고 있어요. 왜냐면은 조세제도에 대한 부분이 너무 고성능 기술, 초기술에만 집중이 돼 있다 보니 한마디로 지금 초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기업은 글로벌적으로 딱 두 개의 회사밖에 없어요. TSMC랑 삼성전자. 근데 걔네들도 이제 그 기술에 대한 라인 자체가 만드는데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저런 것들이 과거의 기술과 현재의 기술이 섞여서만 만들어지는데 혼합형으로 만들어지면은 조세 제도를 받을 수 없어요. 국내에서는. 그리고 해외에다가 공장을 차려서 해외에서 찍어내기 시작한다라고 한다면 해외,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정말 thank you하고 받아주죠. 근데 기술 유출에 대한 법안으로 인해서 그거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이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반도체 산업이, 국내 반도체 산업이 못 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굉장히 좀 비판적인 얘기를 좀 정부에 대한 비판적인 얘기를 살짝 드리고 있는데, 그래요. 아무튼 그래서 막 고민이 많아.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를 보시면 ISC, 심텍 얘네들을 보시면 사실 반도체에서 지금 현재 패키징 업체 그 업체에 대한 부분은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기판에 관련된 부분들은. 그렇다라고 한다면 심텍은 지금 대장주로서 약간 조정을, 눌림을 살짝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여기서에 대한 재반등은 충분히 굉장히 강하게 갈 거예요. 비중도 상당히 높은 종목이기도 하고 수익률도 상당히 높은 상황이긴 한데 조금 더 욕심을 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아직 비중을 1도 안 줄였어요. 근데 못 산 포트도 있고 뭐 다른 종목은 없냐? 너 맨날 얘만 얘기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수페타시스라고 하는 논문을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심텍보다는 좀 부담이 좀 덜하죠. 그리고 이제 지금 60선, 아니 20선에 대한 지지 여부를 확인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MLB 기판에 대한 부분으로 생각했을 때는 대장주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수급적인 측면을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는 투신 연기금에 대한 수급이 생각보다 굉장히 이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생각보다 굉장히 나이스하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인 상황인데 실적이 개판이에요. 실적이 개판이라서 심텍이랑은 좀 비교할 수가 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어떻게 봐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지금 현재 4,500원 정도에 대한 수준을 잘 지킨다라고 한다면 한 6,200원 정도까지는 굉장히 좋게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감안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증권사 레포트 기억이 안 나서 어디 어디 <laughs> 증권사인지 기억이 안 나요. 증권사에서 나온 레포트로는 2019년? 아니 2019년? 2019년에 심텍이 보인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지금 사실 심텍이 대장이라고 하는 것을 반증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2019년에는 심텍, 올해는 이수페타시스라고 표현을 하면서 약간 붐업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이거든요. 그거에 대한 내용은 무엇이냐라고 생각했을 때 2019년에 심텍이 적자였어요. 그래서 대규모 적자 회사에 대한 붐업, 그 반등, 이거에 대한 부분과 기판에 대한 호황이 돌입이 되면서 그거에 대한 반사 이익, 여러 가지 부분들을 조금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내년에는 한마디로 반도체 기판 회사들에 대한 붐업이 상당히 강력하게 나타날 것이고, 전일 삼성전자에서 DDR5 메모리가 나왔어요. 그렇다라고 한다는 것은 이제부터는 심텍에 대한 추가 성장, ISC에 대한 추가 성장, 상승에 대한 부분은 상당히 강력하게 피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저께 현대차 그룹에서 얘기가 한 게 있어요. 아이고, <clears throat> 강남 한복판에 시범용 로보택시가 돌아다니기 시작했죠. 한마디로 자율주행 관련된 부분을 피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애플, 근데 저 화면 잘 나오나? 애플도 자율주행, 삼성도 자율주행, 테슬라도 자율주행, 한마디로 자율주행의 그 전기차에 대해서는 테슬라를 필두로 해서 싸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자율주행에 대해서는 글로벌 GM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현대차 그룹도 그렇고 애플도 거기다가 숟가락 얹으려고 하는 상황이고, 한마디로 아직 대장이 없어요. 한마디로 걔 누구야? GM, 글로벌 GM 같은 경우도 3단계 이상 개발이 완료가 돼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테슬라도 3단계까지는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상황이고, 한마디로 여러 가지 상황들이 계속 전목적으로 나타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율주행에 대해서는 국내에서는 텔레칩스가 대장이었던 상황이었죠. 그리고 칩셋미디어, 대장이었는데 애가 좀 약해졌어요. 칩셋미디어가 지금 이틀 연속 조정을 상당히 세게 받고 지금 살짝 머리를 살짝 들고 있는데, 얘에 대한 흐름 자체도 상당히 나쁘진 않아요. 저는 예전에도 매매를 할 때 텔레칩스가 대장이냐 칩셋미디어가 대장이냐 라고 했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칩스요 라고 얘기를 했던 사람인데, 이전의 흐름이, 과거의 흐름이, 텔레칩스의 흐름이 생각보다 너무 강력하게 나와서, 진짜 너무 강력하게 나와서 좀 그런 상황이에요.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전장 사업에 대한 부분은 전기차 플러스 자율주행에 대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도체와 5G에 대한 기본적인 요소가 충족이 돼야지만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반도체랑 5G에 대한 저평가 매력도에 대한 부분은 여전히 유효한 상황이고, 플러스 지금 세상을 다시 쓰고 있는 메타버스 NFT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어제에 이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놈이 물어보더라고요. 야, 그래 도대체 NFT가 뭐야? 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에 대한 NFT는 디지털로 제가 그림을 하나 디지털로 그려서 그거를 그냥 NFT 마켓에 그냥 파는 그 정도 수준이에요. 실물도 아니고 그냥 디지털 자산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를 갖다가 팔았을 때 희귀성, 뭐 그냥 한마디로 지금 flex 그거예요. 그냥 flex. 그냥 나는 돈 많아서 이런 걸 샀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이 상황이 향후로 넘어가는, 지금까지는 그런 시장은 있었어요. 근데 위메이드가 만들려고 하는 세상은 뭐냐면은 게임 내에 있는 아이템을 NF랑 연관을 시켜서 접목을 시켜서 그거를 이제 NFT로 거래를 할 수 있게끔 만들겠다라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현질이라고 하죠. 현질이라고 하는 그것을 합법적인, 지금 우리나라는 불법이에요. NFT 거래 자체가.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가능하게끔 진행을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NFT에 대한 합법적인 부분은 미술품 관련된 부분밖에 없는데, 그래서 서울옥션이 굉장히 강력하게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서울옥션에서는 실물로 NFT랑 연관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고, 게임은 가상 물품을, 사이버 물품을 NFT랑 연관해서 하려고 하는데, 현실적으로는 진실되게 얘기를 한다라고 한다면 그거에 대한 부분이 현실 산업과 연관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국내외에서 열심히 만들려고 하는 CBDC에 대한 흐름 자체가 NFT를 통해서 진행이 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그 NFT에 대한 부분이 지금 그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막 떠드는 이유는 뭐냐면, 선점을 해버리면 그게 비트코인처럼 상당한 시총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난리를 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거에 대한 흐름이 향후 적어도 내년 <laughs> 초반까지는 쉼 없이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위지 스튜디오, MP, 컴투스, 게임빌, NC 얘네들에 대한 흐름을 계속해서 좀 주의 깊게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금요일이고 미장이 휴장이라서 예상치는 나쁘지 않네요. 예상치는 나쁘지 않은데 강강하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조금 이따가 마감 브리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종목이 제목이 안 써 있어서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불마켓 TV와 함께 오늘도 재밌는 시장, 확실한 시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